졸업여행 파티! 예!
말해보세요.
저희는 지금 이동 중인데 지원이는 공부하고 있어요.
한양대학교 모델.
많이 먹어, 얘들아. 네.
네.
아, 진짜?
아니, 그게 안 돼요.
자주 먹어요.
맞아.
없는 줄 알고 너네 모를 줄 알고 야심차게 여기를 잡았는데 이미 다 아는 거여서 아, 얘들아 여기가 두끼야 이러길래 너네 알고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많이 먹어.
네. 감사합니다.
뭔데? 선생님 껴줄 사람.
양념 짬뽕 했어요.
아, 진짜 뭐뭐 넣었어? 내가 두끼만 사 년 차요. 옛날에 인스타그램 떡볶이 계정도 있었어.
오.
서울의 떡볶이 맛집 소개하는 계정.
어.
근데 그 계정 잃어버려서 지금은 없는데.
유튜브 해보세요.
유튜브? 내가 여유가 생긴다면?
네, 유튜브예요.
진짜?
네.
어, 나 알려줘. 나 구독할래.
현희 월드.
아, 진짜?
현희 영어로 월드.
현희 월드?
현희 영어로 월드.
아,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브이로그 같은 거야? 네. 아, 그럼 한양대 편만 브이로그 나오는 거네?
저희 나와요, 저희.
출연할 수 있는 거야? 네. 그럼 이따가 셀카 모드로 해서 나한테 와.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머리 감고 올 거야. 얘 좀 끓이면 맛있어질 거야. 근데 떡에 양념이 배어야 돼.
음.
음. 모든 떡볶이의 생명은 떡의 양념이 얼마나 배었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 거야.
전문가.
그리고 이렇게 먹잖아. 먹고 재료 없고 빨간 국물만 조금 남아있을 때 짜장 소스 두 스푼만 퍼와서 짜장 떡볶이 만들어 먹으면 진짜 진짜 존맛이거든? 진짜 제발 먹어야 돼.
꿀팁!
아직 대학교 진학할 때까지 확실한 꿈을 못 갖고 있는 사람들. 어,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우리 뭐 가르쳐준다고 할, 막 말해줄 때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을 가르쳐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내 꿈이 뭔지 모르겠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명확히 모를 것 같을 때는 여기 와갖고 다양한, 다양한 종류들의 과목을 들어보면서 대학교에 와서도 아, 내가 내 적성이 맞는 과목이 이거였구나. 아, 내가 흥미로워하는 게 어, 경제였네.
이런 식으로 대학교에 와서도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는 학과가 행정학과와 정책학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고등학교 때 꿈 생겨서 그거 맞춰서 딱 가면 좋겠지만은 만약에 고등학교 졸업할 때가 됐는데도 아, 나 뭐 약간 어 뭐 이런 뭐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정책학과랑 행정학과에 와가지고 다양한 과목 들어보면서 맞는 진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뭘까요? 이건 약간 조금 속물적일 수 있어요. 정책과학대학, 이 정책학과랑 행정학과는 한양대학교에서 유일하게 모든 재학생에게 사 년 전액 장학금을 주는 학과입니다. 와, 그래갖고 제가 또 이거 준비해왔죠. 그러면 입학하면은 이런 걸 줘요. 정책학과, 행정학과 학생들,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다양한 학과들이 있을 텐데 한양대학교 신입학 전형에 사 년 전액 장학생으로 이렇게 입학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학교에서 정책대 다니는 이 정책학과, 행정학과 학생들한테는 전부 다 사 년 전액 장학금을 주니까 여러분들 고등학교 진학해서 아, 학교 돈 안 내고 다니고 싶고 훌륭한 사람 되고 싶고 뭐 할지 계속 찾고 싶다. 그 중에 하나라도 걸리면은 한 번쯤은 한양대학교 정책과학대학에 있는 정책학과, 행정학과 생각해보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업 중이어갖고 막 정신없이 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나중에 만나요.
이거 어떡해.
와, 이포즈하는 거야?
킹은 떡볶이를 먹자. 지원이가 하면 되지.
미션 하러 가요. 시위대. 자연들.
오.
예!
아. 나 게장 먹고 싶어서 얼마나. 어, 맞다. 야, 이거 좀 빼놔야 되는데.
나 진짜 새우가 너무 좋아. 새우랑 결혼하고 싶어.
내가 봤을 때 얘는 조금 의외로 빨리 결혼할 것 같아.
응. 아니, 얘가 오히려 늦게 결혼할 것 같은데?
난 얘 좀 의외로 빨리 결혼할 것 같아. 딱 제때일 것 같아.
아, 근데 늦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늦게 할 것 같은데.
그때가 언제?
삼십 살?
나 한 스물일곱 살에 갈 것 같아. 스물여덟?
난 삼십.
나 희망했다가는 스물여덟 있었어.
나 삼십 대에서 갈 것 같아. 그대로 내보내서 나중에 하나 더 해주라고.
음! 찍고 있었지?
좋다. 현아야, 너는 결혼 빨리 할 것 같아.
나 내 소원은 결혼 빨리 하고.
진짜 왜?
나 애 빨리
근데 우리가 알아?
음.
사귀어본 적도 없는 애들끼리 뭐 하는 거야?
걸리고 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
둘이를 위해 직캠을 해줄게요. 가, 가지러 간 사이에.
아. 현이를 위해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이거 먹게요. 먹게요. 먹게요.
짜잔.
어떤가요? 갈매기살입니다. 갈매기살. 얘 왜 안 와? 갈매기가 진짜 그 갈매기인가?
아니, 그거잖아. 고기 부위 중에 하나라고.
그래?
이거 뭐야? 타임랩스야?
아니요, 그거 유연이.
현이 유튜브예요.
진짜? 나도 나올래. 근데 너무 원본 기본 카메라여가지고.
난 먹을래.
진짜 유튜브야?
네.
응.
아까 시영쌤한테도 알려드렸는데.
진짜?
네.
네.
현이 월드.
현이 월드.
영어로 월드.
현이가
야, 소문났어.
찍고 있어요.
유튜브.
들었지?
우리가 영업했다고.
뮤지컬도 본다던데?
이 차전이에요.
여기 지금 회전 축제예요.
뭐야? 저 타임랩스야?
아니요.
그 유튜브에?
나 알려줘.
구독할게.
제 이름, 이름 성 빼고 이름으로 한 다음에 월드라고 치면 나. 얼굴 빨개졌어. 마지막에 먹는.
뭐야, 얼마 전에 서울 갔다 왔어?
네, 네.
맛있으신가요?
네.
야, 우리가 홍보했어.
내 거? 고마워. 잔치국수 너무 맛있어.
너 음식에, 너, 너, 너 음식에 두근거려?
아, 그런 거 같기도 해, 약간.
아까 새우한테 결혼하자 했잖아. 아, 결혼하고 싶다 했잖아.
어. 어.
야, 미연이 미래, 미래 신랑은 새우.
새우, 새우라고.
진짜 새우한테 정장 입혀서 오는 거야. <laughs> 우리 건배해요. 우리 건배해요. 너네들도 건배할래?
아, 김지윤?
누가 잘 만드는지?
어, 누가 더 잘 만드는지. 약간 나 같은데? 내가, 내가 일등일 것 같은데?
뭐래.
네, 저 정말 정성을 다해서 가볼게. 뭐가 더 잘했나요?
넌 이인이잖아.
댓글로 달아주세요. 짜잔.
안녕히 계세요.
세요.
어? 내 거 티켓이 어디 갔지? 저희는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계단 조심.
어, 나 티켓 어디 갔냐?
지코브라. 한번 봐봐.
들고 있어봐. 아, 진짜 이럴 때마다 나. 어? 어, 잠깐만. 얘 혹시 거기 안 붙어있냐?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심정 어떠세요?
네, 화장실 앞에 티켓이 떨어져 있었어요.
혼자 버스에서 기다릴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영화 이거 못 보, 영화래. <laughs> 뭐냐, 이거 못 볼 뻔해.
뮤지컬.
뮤지컬 못 볼 뻔했어. 저희는 뮤지컬 세종 천사백사십육을 보고요. 어, 가격은 오만 원이고 비싸네.
오만 원.
그러면 뮤지컬 거기 공연 내에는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송송송송.
야, 이거 어떡해?
선생님?
오늘 또 블로 브이로그 찍냐?
네.
이 밤에 이거 다 먹고 잘라고?
네.
야, 그리고 조용히 하고 자.
어, 김지우 짱 웃겨.
연락 없어. 자나 어쩌나.
뭐?
편집 없이 될까?
야, 너무 무섭단 말이야. 빨리 켜줘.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켜줘, 진짜.
아, 아,
일 학년 애들이 다 바꿨어.
아, 무거워.
아니, 쟤네가 복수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밑에 애들이 구백삼 호인가 봐. 근데 자기 쫓아갔다가 복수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바꿔줬지.
아, 귀엽네.
이거 공부를 할 겁니다, 오늘.
나는 어?
시험이 몇 일 남았죠?
저희 시험이 오늘 몇 일이냐? 아니, 십 몇 일밖에 안 남았어. 어, 십사 일, 십오 일 남았습니다.
남았습니다. 오늘의 먹방 교실.
야, 이거 어디다 놔야 돼?
뭐를?
이거.
음, 보기 좋은데?
내가 그게 안 좋은 거 알지? 씨디를 하려고 했는데 씨디가 아, 너였었구나.
음, 같이 사러 가자. 끝에 가볼게요.
야, 조용히 해.
던킨 도넛 본 사람 아무도 없니?
이거 뭐야?
사실 내가 먹었어. 내 엉덩이가 축축해.
야, 이거 다른 데다 놓을까?
아, 눈 아파.
아, 이걸 이쪽에다 놓자.
집 찍고 있었네.
아, 갑자기 그런다고?
나 시끄러울 것 같아.
맞아. 제잘제잘.
왜 나 은은한데?
야, 근데 이거 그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걸리지 않아?
음. 다음은 이 차전으로 불닭 볶음면을 먹어볼게요.
많이 배고팠구나.
아니야.
나?
나도.
아, 이거 먹을래?
근데 현이 많이 먹지 않았어?
아, 이거 좀 같이 해요.
같이 먹어.
앉아.
나 뭘까?
아, 네, 시작하자고. 시작하자고.
그런 거 아니겠지?
내가 리프팅 약간 채웠어.
잘했어. 마무리 채우고 있어?
응. 네. 오렌지 주스 먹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고요. 저는 음료수는 토마토랑.
아, 불닭볶음면 못 먹을 것 같아.
왜?
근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같이 먹을 사람?
나.
오케이. 먹을 사람 많아서 상관없어.
우리 다 같이 잘 거야.
어, 졸업여행 못 간다고 다 같이 자야겠대.
졸업여행 파리! 예!
시연아 씨 어떤 감명을 받으셨나요?
뮤지컬 보고. 뮤지컬 머리 언제?
네.
뮤지컬을 보고 좀 짰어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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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거 나.
야, 심지어 질문해놓고 둔지야.
뭐라고?
오, 깜짝이야. 야, 가위 꺼낸 줄 알았어. 어, 깜짝이야. 가위 꺼낸 줄 알았어.
조용히 조용히.
네가 더 시끄러워.
씨발이래.
못했어, 얘. 야, 너
어디서 제 밟고 있어.
현아의 먹방.
저거랑 가만히.
야, 너 왜 이렇게 백수 같냐, 오늘. 아, 진짜 졸업여행 가고 싶었는데 졸업여행 가면 밤을 안 자겠지?
안녕하세요.
노래 부르겠지? 소리쳐
안 먹는 안 먹는 사람한테 이게 뭐라니까. 먹어야지.
내 손 뗐어. 내 쪽 뗐어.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뭐 돌리는 거야?
잊지는 마. 내 사랑은 너는 내 안에 있어.
야, 내가 있잖아. 야, 내가 사실 이걸 안 마산 줄 알고 샀거든? 얘들아, 밀키스 먹으면 안 돼. 안 마사 먹어야 돼. 나 아까 전에 그 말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laughs> 말했어. 걔 바보지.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 일차입니다.
설마 왜 이래? 거짓됐어.
아, 어우, 초췌한 것 봐. 지금은 식당이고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먹고 끝내겠습니다. 어허. 어우, 바나나. 바나나를 먹어볼게요. 바나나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지원이 먹는 걸 찍어주고 싶네요. 아유, 여기가 텄어요. 왜 텄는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마려운데 진짜.
바나나 먹으면 또 마려운데. 응.
와, 어떡하냐.
그래. 다 같이 인사도 어제 가게 가가지고 싸고 쓰지.
이상하지?
바나나도 이상한 거 같냐?
과일 상태가 영 아니야.
자, 여기까지 끝나겠습니다. 즐거운 아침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하디요.
우리는 지금 이 정도면 됐다.
안 나오네. 이게 중요한. 오케이.
잘해준다고?
김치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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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찌개,
김치찌개, 살살살살 살살. 아, 찌개 정신.
어?
아, 진짜? 김치찌개 아니야?
아, 나 김치찌개 먹을래.
난 김치찌개.
나도 김치찌개.
나도 그럼 김치찌개 할래. 너네 다 김치찌개 먹으니까.
숙명.
자, 유니판은 갖다 줄게요.
노랑기.
막 이렇게 갖고 아, 왜 저래 진짜 막 막 숨소리가 막 꿈꾸는.
막 그래서 지금 누가 지금 꿈에 쫓아오는구나. 큰일 났네. 깨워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에라 화장실이나 한번 갔다 오자. 그래서 선생님 일어나서 화장실 간다고 물 근데 화장실에 물소리가 없냐? 그 잠그는 게 없더라.
네, 맞아요.
그리고 들어가서 화장실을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연등선생님 문 닫는 소리가 나니까 벌떡 일어나더니 밖에 문 열고 누구 누구세요? 현관문 열고 누구세요? 어 누구니? 뭔 일이니? 그래서 내가 선생님 저 화장실에 저 화장실에 있는데 그랬더니 어그 아 그랬구나 하고 또 다시 누워 자는 거야. 그래서 헐 대박. 아, 나 무서워가지고 깜짝 놀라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 문 닫자마자 일어나자마자 누구니?
여기는 버스입니다. 여긴 버스고요. 아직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어우, 그래가지고 도라에몽 했는데 되게 귀여워요. 도라에몽 좋아해요. 제가 고른 노래는 보이 미츠 걸인데 좋아.
현아야, 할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녕.
우리 이거 마지막으로.
뭐? 아, 어떻게?
야, 우리 그거 있잖아.
어떻게 하면 돼?
이게 구독과, 아니, 그니까 그 네모나게 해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 구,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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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